쏙동맨 그는 또 누구인가?
화염총 쏠 때 마녀 무빙했으면 좋겠다.
아 씨발. 쏙동맨! 그는 누구인가? 아 씨발 뭐야, 왜 맞은 판정 안 됨?
병신 새끼.
나 딜 뭘로 해야 될지 감이 안 잡혀.
감이 안 잡히면 사과를 잡으면 되는 거지.
네, 지금이요?
지금이니
지금 이 순간
마법처럼.
똑똑맨! 아 뭐야 면역, 아 씨발.
아 뭐야?
오니 뭐야?
와 550? 뭘 하셨어요 대체?
나 인생 최대 딜. 와씨, 엄마한테 자랑해야겠다.
아 나 리얼이가 엄마한테 자랑하는 거 상상했어.
엄마 그렇다는데 그냥 1등 했어.
뭘
오케이, 녹화 켰습니다. 야생약.
네. 그럼 난 방송을 켜야지.
근데 방상에 방송 아니 방상이래. 방상?
다들 하늘님 방송도 많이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. <laughs>
영상 상단에 보이는 주소로 들어가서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.
죽었으면. <laughs> 미안. 말풍선이 바뀌었네.
그럴 수 있지 씨발년. 아 미안, 난 본심이었어.
저 새끼가?
가져가? 씨발?
말을 해!
아니 가져가냐고 물었잖아! <laughs> 병신인가. 호리노!
저게 호리노이 돼버리네. 안 될 것 같은데?
아 돼.
안 될 것 같은데?
믿어!
안 될 것 같은데?
믿어!
10, 9, 8.
신지대!
아니 안 돼, 안 돼.
Trust me!
다 안 열렸어. 아!
아이 씨발.
행복해 보여서 좋다.
하늘아, 그렇게 너는 아닌 것 같은 태도 유지하면 정말 역겹단다 좀.
조용.
이대로 갈까요?
가자 가자 가자.
가자 가자 가자.
아, 야 아깝다. 됐어, 콜사 이제 너 나가서.
아 나가라고? 알았어.
됐어. 자연스러웠어.
오야 잠깐만, 줄타기 네가 나가면 어떡해.
아 나 맞다.
아, 왜?
우리 이제 25시.
알아, 닥쳐.
안녕하느라?
바이.
널 위해 내가 왔단다.
반할 것 같아. 고마워.
뭐요? Man kissing.
3P로 합시다.
적어도 뭔 소리야? 아 맞다. 잡수 괜찮아. 나 어제 애인한테 허락받고 왔어. 남친 사귀어도 된대.
그거를 왜 허락을 받고 왜 허락을 해준 거지?
You like men kissing.
근데 나 잠깐 석탄이 없어. 석탄으로 딜할 순 없는데.
석탄으로 때려?
아니 마녀 말고 마녀 말이야. 아니 뭔 개소리야 이거. 그러니까 보스 말고 그냥 마녀.
사람 살려주세요.
너 왜 여기야?
너 왜 거기 있냐?
너 왜 추방됐어?
쇼부다 크로타.
와, 양배추 용사다.
I'm the kimchi warrior.
저 새끼 죽여.
남자답게 덤비라. 상대도 안 되는 아메리카 새끼들.
어디선가.
자, 과연 언제일까?
미친 새끼인가?
지금이야.
아 그래.
저 상대.
어 맞아, 됐다 됐다 됐다.
올라오세요.
잠깐 나 죽을
아이 멍청아.
됐어 됐어, 빨리 빨리. 너 됐다.
병신 새끼.
버티겠지.
어 뭐야 이거.
됐다. 아프긴 하네.
그만큼 깎는 게.
아 씨발.
너무 아프게 맞았는데.
고지오미로.
고조 사토.
어? 자테 기미 이오아이 뭐. 무광, 현광. 아이, 넌 뭐야? 자, 이건 에테르 냄새가 나는지 한번 보자. <laughs> 아우, 씨발, 에테르 냄새. 아! 나를 보지 마라, 미무라. 쟤를 보지 마라, 미무라. <laughs> 이건 에테르 냄새가 안 난다. 뭐야?
저 타이탄 이상해.
저 타이탄 후각 좋아.
씨발? 왜 보상 안 들어오냐?
타이탄이라서. 복수의 속삭임.
복수해라.
아이씨.
와, 미친 친절.
자, 나중에 갚아야 돼.
여기 차용증이야.
메차쿠차 친절해주지.
메차쿠차 친절.
아! 살았다.
You're the last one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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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, 나도 뒤질 뻔. 무궁화꽃이. 아!
지금이니!
개새끼가. 자, 벌로 저기서 무궁화꽃이 한 판 하고 간다. 역스트치 피었다! <laughs> 아이씨. 가자.
이겼다. 개꿀. 그냥 민속물놀이 개고수.
넌 나랑 자치기로 붙자.
이거 자치기가 나오네.
쉽지 않은데?
물론 그 자가 아니다.
어?
무슨 자를 해 생각한 거지, 핫산.
자치.
펜싱을 하자는 건가?
아, 더러워!